안녕하십니까. 아마 제가 세상에 태어나서 처음으로 한국말을 가지고 어, 예, 설명을 합니다. 아직 한국의 전문 의학적 용어를 제가 잘 모르기 때문에 설명을 하면서 하다 보면 좀 언어상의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김세연입니다. 서울 돈암동에서 태어났습니다. 신기하게 의학의 새로운 부분을 발견한 것입니다. 그것은 신경입니다. 우리 몸에는 무의식 속에 작동되는 신경이 있다는 것. 도무지 두뇌가 의식하지 못하는 신경구조. 이 신경구조에 의해서 근육 작동상에 문제가 생겨지면은 관절, 근육통, 뭐 여러 가지 병들이 생겨지고 속 내부 내장의 기능까지도 병을 일으키게 된다는 것이 이 무의식신경이 우리 몸에 있다는 것을 발견한 것입니다. 무의식신경 그 구조를 갖다가 코리아너 킴 K Sicherheitsschutz, Sicherheitsschutz 독일어로 안전보호, Nervus N System S, 다음 K K S N S라는 걸로 언어를 만들었습니다. 이 무의식신경이 새롭게 발견되면서 이 새로운 의학 분야에 설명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까지 기존되어졌던 우리들의 의학 용어로서는 설명을 할 수가 없어서 새로운 의학 용어 스물네 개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언어를 개념을 파악하지 못한다면 도무지 이 무의식신경을 설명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최소한 이 기본적 언어, 새 언어에 대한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 언어가 개념이 파악되었을 때만이 현대의학에서 발견되어지고 있는 지금까지의 의학과하고 평행을 이루어서 설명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힘이 들더라도 이 새로 만들어진 언어에 중점을 두시고 그 언어를 파악하시기 바랍니다.
원래 나투어는, 자연은 스스로 몸을 치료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천년 전 병원도 없고 의사도 없는 그런 시대의 사람들은 예를 들어서 배가 아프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어, 배가 아파. 엄마 배가 아파. 그러면 엄마는 배를 솔솔 만져주고 뜨거운 물로 배를 뜨뜻하게 해주고, 그러니까 많이 좋아졌습니다. 한 번, 두 번 말로 말로 전해져서 어, 배 아플 때는 엄마가 만져주고 뜨뜻한 유단보로 발을 따뜻, 배를 뜨뜻하게 하니까 나섰더라. 무릎이 아파. 어떡하지? 걷지도 못하고 오른쪽 무릎을 이렇게 마사지했더니 몹시 아프다고 그럽니다. 그러다가 발목으로 내려가서 만져보니까 발목에 아프지 않아야 될 때가 손을 대니까 아프다고 그럽니다. 왼쪽 발로 가봤습니다. 왼쪽 발을 만지니까 하나도 안 아픈데 오른발 무릎이 아픈데, 무릎이 아픈 건 이해가 되는데 아니 발목으로 손이 내려가니까는 아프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발목을 살살 마사지를 해주니까는 아픈 것이 조금 가라앉았습니다. 어? 엄마 무릎이 먼저보다 편해졌네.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손으로 이렇게 만지고 마사지를 하면서 수없이 많은 병들을 치료도 하고 건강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현실은 아프면 쉽게 병원에 가서 약을 먹고 주사를 맞아버립니다. 그래서 몸이 스스로 자연적으로 치료하는 방법이 무능하게 되어진 것이 오늘 현실의 문화병입니다. 오늘 문화병은 어디서 이런 병이 왔는지 모르고 오랫동안 무릎, 허리, 고관절, 목 항상 뻐근하고 원인도 모르게 벌써 몇 년째 이러고 살아갑니다. 주사를 맞아봐도 또 지나면 또 아프고 그런 통증 속에 살아갑니다. 그러나 인간이 오늘날 자연 조건에 맞게 자연적으로 산다고 할 때는 이런 병들은 생겨지지 않습니다. 아프리카 사람들, 그 자연 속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은 허리병, 척추병 이런 거 없습니다. 고혈압, 당뇨병 이런 것도 없고 그 사람들은 병원에 가는 것도 아니지만 그렇게 통증 없이 살아갑니다. 그럼 현대인들은 무슨 잘못을 했습니까? 현대인들은 움직이고 활동하는 것이 옛날 자연 사람들보다 훨씬 적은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것만 가지고는 아니었습니다. 가장 큰 원인은 현대인의 도면은 평편해서 발이 걸어갈 때 항상 이렇게 걸어갑니다. 원래 우리 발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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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라이 세 각도로 움직이면서 걸어가야 되는데 우리 현대인들은 이렇게 이렇게 걸어가고 발가락도 작은 구두로 꽉 조여가지고 발가락도 움직이지 못합니다. 여기서 무수한 무수한 병들이 오늘 현대인의, 현대인에게 생겨진 문화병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발가락이 무슨 원인이 되고 발바닥이 무슨 원인이 되어져서 이런 일을 할 것인가? 한국 사람들이 올림픽이나 이런 걸 하면 참 세계적으로 조그마한 인구, 조그마한 땅에서 스포츠를 되게 잘합니다. 난 한국 사람들의 의지인 줄 알았습니다. 제가 이 신경계통을 공부하다가 보니까는 한국 사람은 백 퍼센트가 온돌입니다. 그래서 집에서 생활하는 것이 맨발로 생활합니다. 그래서 이 발가락 다섯 개가 무지하게 단련되어 있고 발가락 다섯 개가 균형 잡아주는데 섬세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 것이 한국 사람들입니다. 발가락의 균형과 기능이 원활해지게 될 때 몸을 움직이는 속도가 빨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우리 몸의 신경 구조의 속도는 발가락 구부리는 속도에 연결되어 있고 그 과정이 무의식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자, 여러 가지 궁금하실 텐데 조금 지루하시더라도 이 이론적 설명을 어, 했으면 좋겠습니다. 독일 어, 유튜브 비디오에게는 삼십 편의 비디오를 통해서 기본적인 이론을 전개시켰습니다. 근데 한국 비디오에는 제가 그거를 단축시켜서 처음부터 좀 재미있게 들어가려고 합니다. 자, 이제 불을 끄고 써 머리입니다. 이거는 머리고 머리에서 이쪽은 현대의학에서 발견되어진 신경구조입니다. 이 신경구조는 독일어는 Zentralnervensystem, 척추에서 연결되어지는 신경구조입니다. 그 신경구조는 의지로서 움직여지는 신경구조입니다. 우리 의학이 지금까지 발견된 신경구조는 바로 이 신경구조입니다. 그런데 저에게 이렇게 놀라운 신경구조가 있다는 걸 새로 발견한 것입니다. 독일어로 Zentralnervensystem, 영어로 한다면 Central Nervous System이 되겠군요. 척수신경. 이거는 의식할 수 있고 의지로서 컨트롤되어지는 신경구조입니다. 잠이 깨어져 있을 때 이 신경구조는 일을 합니다. 맹수가, 사파리 맹수가 화살로 쏘는데 그 화살에 마취제가 있습니다. 그럼 그 마취제 주사가 들어있는 총을 딱 맞게 되면 맹수가 비실비실하고 쓰러져서 잠자는 상태처럼 되어집니다. 그래서 동물 의사들이 가서 그 사자의 발톱을 보고 이를 보고 그래도 마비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아무 기능을 발하지 못합니다. 전신 마취를 했을 때 저 몸 전체의 근육이 거의 다 기능이 마비되어집니다. 간접적이고 무의식 속에서 의지로 컨트롤되지 않는 자율신경하고도 연결이 되어져 있습니다. 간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모든 인포파, information, 모든 information을, 정보를 두뇌에 전달합니다. 근육에는 periphery nerve 신경 구조 시스템이 있습니다. 근육을 움직이고 근육을 풀어주고 하는 periphery nerve system. 이건 의학에서 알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확실한 손을 움직여라, 손을 구부려라, 이와 같은 central nerve 척수신경에 의해서 근육을 움직여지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KSNS, K는 독일어로 이걸 영어로는 K라고 그러는데 독일어는 K라고 그래서 KSNS, 케이에스엔에스, 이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아직 발견이 되지 못하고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complete, 함께 유기적으로 일하는 신경 구조입니다. Kim, K, Sicherheit, 안전, Schutz, 보호하는 Nerven 신경 시스템입니다. 자기 몸을 보호하는 신경 시스템입니다. 모든 근육이 움직이려고 머리에서 명령을 받으면 그 명령을 케이에스엔에스한테 연락합니다. 머리에서도 케이에스엔에스한테 연락을 줬는데 이 신경처럼 흰은 전달하고 다시 보고받고 그러질 않고 전달하는 상태로 끝납니다. 이 전달은 케이에스엔에스는 우리 몸을 첫째 보호하고 안전하게 유지하는 신경구조로 명령을 내린 것입니다. 케이에스엔에스는 자다, 잠을 자든 깨어있건 항상 몸을 보호해야 된다. 이런 신경구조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뒤로 전달이 되어지지 않기 때문에 머리에서는 의식하지를 못합니다. 무의식신경입니다. 무의식신경으로서 도무지 케이에스엔에스가 어떻게 일을 하고 있는지 두뇌는 모릅니다. 그러나 한 곳이 예를 들어 오른발이 계속 아프고 저려지다고 할 때는 가끔 이렇게 점선으로서 보고를 합니다. 오른발이 뭐가 시원찮다. 그러나 일반적으로는 몸에서 일어나지 나는 상태를 머리에 두뇌에 보고하지 않고 케이에스엔에스가 입력을 받아가지고 그대로 즉시 처리해버립니다. 왜냐하면 몸에 어떤 안전과 불안전한 사고가 임할 때 머리에 전달하고 머리에서 다시 오면은 신경이 전달하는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머리에 주지 않고 직접 입력을 받아서 직접 그 자리에서 처리해버립니다. 왜냐하면 신경도 하나의 전달되는 속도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시아스, 이시아스 신경관 같으면 초속 백팔십 미터, 일반 근육의 신경들은 초속 팔십 미터, 이와 같은 전달되는 시간의 속도가 있습니다. 안전하고 보호하기 위해서는 빠르게 처리해야 하기 때문에 두뇌에 보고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 케이에스엔에스가 바로 이 신경구조가 저에게 새롭게 발견된 구조입니다.
그 신경은 완전히 무의식입니다. 그리고 의지로서 컨트롤할 수 없는 신경입니다. 그래서 무의식신경이기 때문에 우리 두뇌가 이런 신경구조가 있는 것조차도 우리는 모르고 살아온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외부의 힘이 있는 것도 우리가 모르고 살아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신경은 이거는 의지로서 컨트롤이 되고 의지로 의식할 수 있지만 이거는 이런 신경 구조가 있다는 걸 알지도 못하고 의지로 컨트롤할 수도 없습니다. 박수. 이것은 깨어 있을 때만 작용됩니다. 그러나 케이에스엔은 깨어 있거나 잠잘 때도 스물네 시간 일을 합니다. 예를 들어 잠을 자는, 잠을 자는데 한쪽으로 몸이 있어서 근육이 당겨지고 그럴 때는 잠자세를 바꿉니다. 바로 이 케이에스엔에스가 근육이 한쪽으로 쏠려서 압력을 받아서 당기니까는 몸을 스스로 바꾸게 합니다. 그래서 자라는 어린애들을 보면은 잠잘 때 곱게 자는 게 아니라 머리가 위로 갔다 발이 몸이 삥삥 돕니다. 그것은 이 모든 위치마다 근육의 경직 같은 것이 생겨지는 걸 피하기 위해서 바로 케이에스엔에스가 잠을 자지 않고 몸의 자세를 바꿔줍니다. 전신 마취가 됐을 때 이거는 풍, 아, 아무런 기능이 없지만 케이에스엔에스는 전신 마취가 돼도 부분적으로는 일을 합니다. 예를 들면은 혈관 근육을 움직여주는 혈관 근육의 신경은 전신 마취라도 혈관이 근육이 확장돼서 피를 수송시킵니다. 내장의 자율신경 구조도 펄나르코제가 돼도 먹은 것을 소화시켜 나갑니다. 케이에스엔에스는 열두 가지의 골신경하고도 연결이 되어서 같이 일을 합니다. 몸을 보호해야 하기 때문에 이 골신경도 케이에스엔에스의 지시를 받습니다. 모든 괴롭, 모든 몸 전체의 모든 기능은 전부 케이에스엔에스의 지시를 받습니다. 발톱이 자라고 눈썹이 자라는 것까지도 모두 케이에스엔에스의 컨트롤 하에 움직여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 신경은 발을 뻗어라, 발을 내려라, 정확한 목적을 가지고 정확한 근육을 움직이지만 케이에스엔에스는 우리 몸 전체에 번져서 몸 전체에 움직일 때마다 기능을 갖다가 조절하고 조심하게 합니다. 모든 정보와 모든 감각을 받아들이고 특히 물리의 역학적인 계제제를 갖다가 항상 감지합니다. 중력장의 계제제, 아, 중력장의 법칙, 뉴턴의 물리역학적인 법칙, 이런 법칙을 다 이 케이에스엔에스는 알고 이 역학적인 법칙에 대해서 몸이 조심하도록 작동을 시키고 있습니다. 좀 한국말이 유치해도 잘 인내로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베라샤시아냐. 갑자기 돌변적인 사고가 발생해서 갑자기 움직이거나 멈춰서 있을 때 항상 준비하는 과정으로 그런 예비적인 준비를 항상 하고 있습니다. 팔을 움직여라. 그럼 팔만 움직이지만 이 신경은 팔을 움직일 때도 케이에스엔에스에 명령을 줘서 팔 외에 목, 허리 모든 근육을 유기적으로 같이 보호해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팔로 무거운 걸 들어 올리다가 무거운 걸 놓쳤습니다. 놓쳤을 때는 다른 근육이 빨리 몸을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서 유기적으로 연결해서 몸 자세가 흔들려서 쓰러지지 않게 만들어줍니다. 이와 같이 이 신경 구조가 이제껏 세상에 알려지지가 않았습니다. 그것은 운비부, 어, 무의식 신경 구조이기 때문에 알려지지가 않아서 우리 두뇌가 설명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더 쉽게 들어보자면은 사람은 일어나서 아침에 일어나게 될 때는 나도 모르게 온몸을 잡아당기는 외부의 힘이 있습니다. 근데 그 힘을 의식하지 못합니다. 곧 몸무게가 있기 때문에 중력에서 내 몸무게를 밑땅으로 잡아당기고 있다는 걸 의식하지 못합니다. 바로 무의식 신경입니다. 자, 이것이 간단한 설명이고 또 두 번째로 또 들어가겠습니다. 조금 기다리세요.